광주에서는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해 주민들끼리 힘을 모으는 에너지 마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유 부지를 찾아 태양광을 설치하고 발전기금은 마을 운영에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탄소 중립이라는 본래 목적에 알맞게 운영되는 곳도 있지만 자립 모델을 찾지 못해 재정 지원이 끊길 위기에 처한 곳도 있습니다. 임지은 기자입니다.
광주 광산구의 한 중학교 지붕이 이백삼십사 킬로와트의 전기를 만드는 태양광 발전소로 탈바꿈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일 년 동안 마을 여든네 가구가 사용할 전기를 공급하게 됩니다. 이 발전소가 지어진 데는 특별한 사연이 있습니다. 첨단 에너지 전환 마을 주민들이 십시일반 돈을 내 만든 시민 참여형 햇빛 발전소라는 겁니다.
이백칠십여 분의 조합원들이 어, 출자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한 이억 이천 정도의 출자금을 가지고 지금 이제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마을은 광주의 이공사오 탄소 중립을 목표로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를 마을 특성에 맞게 실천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광주 다섯 개 구에 열다섯 개 마을이 들어섰고 이 중 세 개 마을이 발전소 십일 기를 완성했습니다. 한 마을당 시 예산 일억 육천만 원을 지원받고 있지만 성과는 지자체별로 천차만별입니다. 주민들이 쓰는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 바꾸는 자급자족의 수익 모델을 세워야 하는데 분리수거나 재활용 등 단순 캠페인성 활동에만 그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생으로 시작한 공동체가 협동조합과 같은 법인으로 발전되기까지 아직 주민 참여가 더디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에너지 전환마을에서 새로 협동조합을 만들어야 되고 또 협동조합을 만들면서 발전소도 세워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시간이 길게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재정 지원의 주체인 광주시도 지속 가능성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몰제 시한인 오 년째 되는 해에는 마을이 알아서 자립을 해야 했지만 이제는 마을이 낸 성과를 평가해 재정 지원을 이어나갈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좀 혹독한 평가를 통해서 어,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마을들은 계속 지원하는 방향으로 공공자금이 투입된 만큼 시민의 참여가 어, 많아져야 되는 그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을별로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선 공적 자금을 기반으로 주민들의 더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할 방법을 모색하는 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MBC뉴스 임지은입니다.